아, 안녕하세요. 행복한 화요일. 네, 태양 석양이 좀 살짝 좀 눈이 부시네요. 예, 지금 약간 이르긴 한데 일곱 시 육 분인데 예, 한 일곱 시 반 정도 돼야지 눈이 보입니다. 예. 아, 네, 행복한 또 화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. 네, 비디오 블로그 남기고요. 아, 제가 좀 몸이 좀 안 좋았어요. 아, 참 웬만하면 일 년에 한, 한 두 번 아픈데 주말에 지금 체육대회 <laughs> 올림픽 아, 토요일 연습하고 일요일도 연-, 오후에 연습하고, 제가 뭐 배구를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아, 왼쪽 손목도 좀 살짝, 예, 좀 왼쪽은 잘 안 쓰는데 무리해서 왼쪽 손을 썼더니 예, 손목도 좀 아프고, 그래서 약간 손목에다가 이렇게 압박붕대도, 네, <laughs> 해놓고, 또 아침에 제가 애들 큰애들 그 학교에 데려다 주거든요. 그래서 아침 일곱 시 한 십오 분쯤 나가는데 데려다 오고, 보통은 아내가 이제 데리고 가는데 <clears throat> 아, 아내도 너무 피곤해서 제가, 예. <coughs> 아이고, 기침 나오네요. 네, 밤에도 이제 애들 데려오고, 뭐 다행히 서울 출장은 없었는데, 아, 그것까지 했으면 정말 몸살 났을 것 같고, 살짝 오늘 머리가 좀 띵하고 아파서, 네, 타이레놀 하나 먹고, 네, 또 아내가 만들어준, 네, 그 스무디, 예, 야채 스무디를 딱 먹고, 그리고 비타민 씨 두 봉을 털어넣고, 예, 사골 국물을, 아, 한 사발 들이, 들이켰죠. 예, 그리고 이제 시온, 시온이가 학교에서, 유치원에서 봐서, 네, 시온이한테, <laughs> 시온아, 아빠 아픈데 좀 기도 좀 해줘. 그랬더니 <laughs> 되게 아주 샤이하게 아빠 안 아프게 해주세요 라고 이제 기도를 해서, 네, 그 말 듣고 나왔습니다. 네, 아, 또 나와서, <clears throat> 또 나와서 또 박스 무거운 거 몇 개 또 옮기고 하니까 살짝 땀도 나고 금방 좋아지네요. 네, 참 사실 그, 아, 아까 누워있다가 오후에, 아, 링게를 좀 수액, 수액이라도 좀 맞을까, 예, 잠깐 고민했는데, 확실히 수액 맞으면 금방 나아지거든요. 이제 수액비, 수액 그 가격도 만만치가 않아서 한 십만 원 정도, 팔만 원인가 십만 원인가 할 거예요. 그래서, 야, 택배로 해서 <laughs> 돈 벌고 다 수액비로 내기는 아깝다 싶어서 좀 살짝 좀 참고, 예, 버텼는데, 네, 또 운-, 운동하고 하니까, 예, 운동이죠. 네, 박스 좀 나르고 좀 걷고 하니까 땀이 나면서, 네, 바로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오늘 무리하지 않고, 네, 오늘은, 네, 쉬엄쉬엄 하면서 또 석양 감상하며, 네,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낮에는 너무 덥고 요새, 네, 새벽이랑 밤은 또 일교, 일교차가 있다 보니까, 네, 이거 감기, 네, 몸살이 나는 것 같아요. 지금 시온이도 사실 지금 좀 기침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, 네, 엊그제 병원 가서 주사 맞고 왔는데, 네, 그 몸 관리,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, 또 특별히 또, 네, 운-, 운행 많으신 분들, 네, 우리 형제님들 또 회사도 멀고 또 사업체 또 서울까지 왔다 가시는 분들, 저도 뭐 왔다 갔다 하지만 또 매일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. 네, 네, 컨디션 관리 잘 하시기를, 네, 기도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잠깐 비디오 블로그 남겼고요. 다들 행복한 저녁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